정비구역의 필수 해제는 취소 사유나 해제 사유는 이거는 좀 최근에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원래는 어떻게 기억해야 되냐면 정비구역이 지정이 딱 됐다. 그럼 구역이 지정되면은 사업을 진행해야 되는데 일정 기간 동안 안 했어. 일정 기간 동안 안 하면 해제를 시켜버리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정비구역 반드시 해제하여야 한다가 하나 있고요. 정비구역을 해제할 수 있다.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요. 그럼 해제 반드시 하는 거는 머릿속에 뭘 넣냐면 너 일정 기간 줬는데 안 했어? 반드시 해제하겠다. 2년, 3년, 4년, 5년. 그리고 연장했을 때 2년이 있는데 일정 기간을 주고 안 하면 반드시 해제한다. 이렇게 기억하셔야 돼. 근데 3개가 3년이고 2개가 2년이고 하나가 5년이에요. 그럼 이제 추진위원회 관련된 말이 나올 때만 2년, 대부분 3년, 5년 하나 기억하고 끝 이렇게 하시지 않으면 나중에 헷갈려요. 부득이하면 30% 이상이 뭐 연장 요청을 했다 그러면 2년 연장이 된다. 그리고 임의적이라는 거는 이러이러한 사유로 얘는 해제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할 수 있다 이게 있어요. 그게 토지 등 소유자에게 과도한 부담이 예상이 된다. 그럼 웬만하면 해제하자. 목적 달성 불가능할 것 같아. 해제하자. 30% 이상이 해제해달라 요청했어. 해제하자. 그리고 달동네인데 주거환경 개선 사업인데 10년 동안 스스로 개량을 안 하는 거야. 근데 과반수가 해제 동의하면 해제해 줄 수 있다. 그리고 추진위원회 조합에 동의했던 사람이 있는데 걔네들이 안 하겠다는 거예요. 그 조건이 2분의 1에서 3분의 2에서 조례가 정하는데 그건 못 외우니까 그 범위에서 해제 동의를 요청을 한다 그러면 해제할 수 있다. 추진위원회 조합 구성 후에 토지 등 소유자 이미 구성이 됐어요. 이제 우리 못 하겠어요. 그래서 과반수가 해제 요청하면 해제할 수 있다. 요거는 일정 기간이 아니라 이러이러하니까 해제할 수 있다예요. 근데 이거 두 개를 섞어버리면 하여한다는지 할 수 있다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야. 그거가 제일 조심할 거고, 구역이 지정되는데 해제가 됐으면 효과가 있을 거 아니에요? 그 효과는 종전 용도로 돌아가는 걸 종전 용도 뭐라고 하죠? 환원. 주거환경 개선구역 지정되면 수용 관리처분은 3종 일반적으로 봐요. 근데 안 한다는 거야. 그럼 종전 용도로 뭐 해야죠? 환원해야지. 그리고 재개발, 재건축은 보통 오래된 건물들이 막 밀집이 돼 있는데 이게 구역이 없어졌어. 그럼 집 스스로 져야죠. 스스로 개량 방식은 주거환경이 있거든요. 그래서 두 가지는 스스로 개량 방식으로 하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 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. 그리고 구역이 없어지면은 뭐 사업자도 없어야 될 거 아니에요? 그럼 추진위원회 승인한 거, 조합 설립 인가 받은 거는 뭐예요? 취소된 거로 본다. 여기서 분명히 한 문제 나올 것 같으니까 반복해서 꼭 보셔야 됩니다. 그 중에 오늘은 요거. 정비구역 반드시 해제하는 그 사유가 2년, 3년, 5년인데 요거는 정비구역 예정일로부터 지정되고 정비구역 지정 신청을 하는 거를 3년 내에 되는데 안 하면 요거 반드시 해제하거나 시장군수, 예를 들어 구청장 등 해제 요청을 반드시 해야 돼요. 그리고 구역이 지정됐는데 조합은 어디서 안 나오죠? 주거환경 개선에서는 안 나와요. 그러면 재개발하고 재건축의 경우만 추진위원회 조합이 나올 건데 추진위원회는 지정되고 2년 내 승인청할 것, 안 하면 해제하겠다. 그리고 추진위원회가 조합설 인가시 할 것, 2년 내 안 하면 해제하겠다. 그런데 요 추진위원회 구성을 안 하고 조합 설립하는 경우 있어요. 그러면 조합 설립 인가시 몇 년 내? 3년. 그리고 조합 설립 인가나고 나서 사업시 인가나는 거 몇 년? 3년. 그래서 대부분이 3년, 3년, 3년이야. 그럼 3년을 못 외우니까 일정 기간 나오면 무조건 3년 찍으세요. 3년 찍고 추진위원회라는 표현이 나오면 2년이구나 이만 기억하면 돼. 지문에 있다 추진위원회가 보이는데 3년 써있다. 틀린 거예요. 무조건. 추진위원회가 안 보이는데 2년이 나왔다. 그럼 틀린 거야. 그래서 답을 찍어낼 때에는 추진위원회 2년이다, 나머지 3년이다. 근데 재개발은 토지 등 소유자가 단독으로 할 수 있거든요. 그럼 단독으로 할 때 이거 조합설립 추진위원회 안 나오고 조합설립 안 나와. 그러면 요 추진위원회가 조합설립 하는 게 2년, 사업시 인가하는 게 3년이란 말이에요. 2년, 3년 더하면 몇 년이죠? 5년이에요. 그래서 재개발 사업을 토지 등 소유자가 시행할 때에는 몇 년 주겠다? 5년. 5년 안에 인가시 안 하면 반드시 해지하겠다. 그래서 5년 하나, 2년 2개, 3년 3개. 정리하면 대부분 그냥 3년 찍어. 추진위원회 보이면 2년 찍고, 토지 등 소유자가 하는 거는 5년, 사업시 인가시 하는 거. 안 하면 반드시 해제를 하거나 구청장 등은 해제를 요청하여야 한다. 이렇게 하시면 돼. 자, 그러면 자 봐요. 모르겠으면 다 몇 년이라고요? 3년인데 요거 3년이고 요거 3년이고 요거는 정비구역 지정되고 추진위원회는 몇 년? 2년. 그리고 조합설 인가를 바로 하는 거는 3년. 그리고 추진위원회가 조합설 인가하는 건 추진위원회 보이면 추접 한 년, 2년 그러잖아요. 예, 추접 한 2년, 2년, 몇 년? 2년. 2년이고 그 다음에 사업시 인가 시행하는 거는 3년. 토지 등 소유자가 할 때는 요거 사업시 인가 받는 거는 5년. 그래서 요거 하나 정도 정리해 두시면 일단 반드시 해제 사유 정도는 외워두시면 써먹을 때 분명히 있고 모의고사 때 나올 거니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마치게요.